이번 강의에서는 행렬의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Eigenvalue와 eigenvector는 우리말로는 고유값, 고유벡터라고도 부르는데요. 그 이름 그대로 A라는 어떤 square 행렬이 주어지면 행렬 A에 대해서 고유값과 고유벡터는 그야말로 그 행렬 A에 대해서 독자적으로 독특한 특징으로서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A가 달라지면 고유값과 고유벡터도 달라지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이번 강의에서는 AX는 람다 X라고 하는 저 관계식으로부터 고유값과 고유벡터를 구하는 방법을 소개할 것이고요. 그리고 A라는 행렬과 그 다음에 고유값, 이 eigenvalue 사이에 여러 가지 행렬적인 요소 측면에서 나오는 특징들을 간단하게 함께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eigenvalue와 eigenvector의 정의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n by n 매트릭스 A가 있고요. 거기에 벡터 x를 곱합니다. A 곱하기 x, 우리가 연립방정식을 할 때도 이런 식을 많이 봤지만 이제는 이 A를 연립방정식의 어떤 행렬로 생각하지 말고 시스템, linear transform을 하는 행렬이라고 생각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x라는 벡터를 A라는 어떤 행렬에다가 곱해서 새로운 벡터를 만들어내는 거죠. 연립방정식이라는 관점에서 보지 말고 linear transform으로 생각하면 좋겠는데요. 자, 그랬을 때 어떠한 조건을 만족해야 되느냐? 다음과 같이 기존의 x라는 변환하기 전에 벡터에 람다라는 어떤 상수값이 곱해져요. 물론 저 람다는 복소수가 될 수도 있긴 한데요. 어쨌든 람다라는 값이 곱해져 있는 형태의 모양으로 transform이 된다. 이게 뭘 의미하느냐? A 곱하기 x를 해서 x를 변환했는데 똑같이 n차원의 벡터가 만들어지긴 했지만 그 벡터의 방향이 바뀌지 않고 그냥 크기만 바뀐다라는 거죠. 우리가 여지껏 해왔던 AX는 B라고 하는 이 연립방정식의 해를 풀면 설사 똑같은 n by n이라 하더라도 <coughs> x라는 벡터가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a 곱하기 x라면 이런 다른 모양의 벡터가 되는 거죠. 뭐 똑같은 n차원이라 하더라도. 근데 지금 하려고 하는 이 eigenvalue, eigenvector 문제는 이제 a 곱하기 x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뭐 반대 방향이 될 수도 있고 커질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어떤 그냥 상수값이 더 곱해졌는데 그 상수값을 우리가 람다라는 기호로 표현한 거죠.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x라는 벡터는 행렬 A가 주어져 있을 때 다 아무거나 다 되는 건 아닐 거고요. 특정한 벡터들만 이 조건을 만족할 텐데 그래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요 람다라는 값을 eigenvalue라고 부르고요. Eigenvalue에 대응하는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특정한 벡터들, 그 특정한 벡터들을 우리가 eigenvector라고 하자 이렇게 해요. 참고로 n by n matrix에 대해서는 eigenvalue가 n개가 나와요. 물론 이 n개는 중복된 multiple root가 중복된 값이 될 수도 있고 서로 different한 값이 될 수도 있는데 n개가 나오고요. 거기에 대응하는 각각의 x, 저 eigenvector들도 똑같이 n개가 나와요. Eigenvector, eigenvalue는 서로 대응 관계를 가져요. 그래서 람다1이라는 값에는 x1, 람다2라는 값에는 x2라는 eigenvector가 각각 서로 다르게 존재한다. 그 pair를 우리가 잘 기억하고 순서를 이제 맞춰줘야 돼요. 자, 어쨌든 이런 간단하지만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이 연립방정식 같은 경우에서의 행렬과 벡터와 값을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한다. 중요한 건 어쨌든 벡터의 방향이 바뀌지 않으면서 뭔가 우리가 이제 값 실수배든 또는 복소수든 스칼라 multiplication의 형태로 그 linear transform의 결과가 나오도록 만들어지는 특정한 값과 거기에 대응하는 특정한 벡터, 이걸 우리가 eigenvalue, eigenvector를 하자. 그러면 이제 eigenvalue와 eigenvector는 어떻게 구하느냐? 자, AX는 람다 x라는 조건이 있었으니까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다시 약간 x라는 관점에서 풀면 람다 곱하기 x를 a라는 행렬에 n by n 모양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 이렇게 identity matrix의 모양에다가 벡터 x를 곱하면 돼요. 오른쪽에는 이제 0 벡터. A 곱하기 x 나올 거고요. 람다에 i 곱하기 x는 그냥 x죠. 그래서 요 n by n짜리 identity matrix를 이렇게 설정해 주는 게 이제 수식을 풀 때 기본적인 포인트죠. 오른쪽은 이제 0 벡터예요. 단순한 숫자 0이 아니라. 자, 그러면 이제 이 n차원 모양의 벡터 공간에서 이런 관계식이 성립했는데요. 만약에 x라고 하는 녀석이 뭐 0이라는 값을 갖는다면 뭐 아무 의미가 없을 테니까 일단 x라는 벡터를 우리가 nonzero에 해당하는 벡터로 해서 구해보자.
그게 일단 우리의 관점이고요. 그러니까 nonzero 벡터가 된다는 얘기는 어떻게 되나요? 0이 아닌 벡터가 나오려면 결국 오른쪽은 0이고 그러다 보니까 a 람다 i라는 이 녀석이 결국에 inverse가 존재하지 않아야 돼요. Inverse가 존재하면 어떻게 되나요? Inverse 구해서 단번에 x는 0 벡터가 되잖아요. 그죠? 이 녀석이 일단은 singular 해야 되고 행렬의 singular 조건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저 determinant가 0이 돼야 된다를 의미해요. 그래서 이 조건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람다를 구하고 거기에 대응하는 x라는 저 eigenvector들을 구하게 돼요. Nonzero 값. 자, 요까지 이제 설명이 됐고요. 그러다 보면 이제 다시 요 위식을 보면 x라는 저 eigenvector는 또 어떤 것이냐? 뭔가요? 어떤 ax는 0, null space죠. 대신에 a가 아니라 람다 i라는 벡터의 매트릭스의 null space예요. Null space라고 하는 거는 벡터 subspace였고요. 굉장히 무수히 많은 해집합을 갖는 거죠. 그러니까 x라는 벡터는 특정한 벡터의 스칼라 multiplication이 다 되는 벡터들의 집합일 것이다. 물론 이제 우리는 그 중에 길이가 1인 벡터 하나를 구하겠지만요. 지금까지 설명한 게 eigenvalue와 eigenvector의 definition이었고 우리가 실제로 eigenvector를 어떻게 구하고 eigenvalue가 어떤 의미를 갖는지를 이제 설명한 것이 지금까지 내용입니다. 이제 그래도 여전히 좀 추상적이니까 간단한 example 하나를 먼저 볼까요? 행렬 A를 간단하게 2 곱하기 2 행렬이라고 그랬고요. 우리가 이 A라는 행렬에 대해서 eigenvalue와 eigenvector를 한번 구해보죠. Eigenvector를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eigenvalue 먼저 구해야 되고요. Eigenvalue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determinant 조건을 이용해야 돼요. 자, 람다 곱하기 i는 diagonal term들만 다 한 거니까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람다, 여기는 마이너스 5, 여기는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람다 이런 식의 행렬의 determinant네요.
그러면 2 곱하기 2 행렬의 determinant니까 쉽죠? 이거는 4 마이너스 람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람다 플러스 10은 0. 람다에 대한 다항식으로 나와요. 이 determinant를 풀다 보면. 그러면 람다에 대한 2차식이니까 이 람다에 대한 값을 구하면 람다 1과 람다 2 두 개의 2차 방정식의 해가 나올 텐데 하나는 마이너스 1이고 하나는 2가 나오는 걸 계산해 보면 구할 수 있겠다. Eigenvalue를 구했으니 이제 우리가 eigenvector를 각각의 eigenvalue에 대해서 구해요. 먼저 람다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아까 a 마이너스 람다 i에 해당하는 매트릭스의 null space가 eigenvector라고 했으니까요. 이 행렬을 구해보면 a 마이너스 람다 i 그대로 해보면 5 마이너스 5 2 이렇게 돼요. 요거에 아까 eigenvector에 해당하는 녀석 우리가 일단 x라고 써놨는데 그거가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거죠. 자, null space를 구하는 방법, 그러니까 eigenvector를 결국 구하는 건데 a 람다 i에 여러분들이 우리 수업에서 들었던 reduced echelon form을 만들어서 special solution이라는 어떤 벡터들을 찾고, 그렇죠? 그러려면은 pivot variable과 free variable을 구할 텐데 이 eigenvalue 문제를 풀다 보면 반드시 하나의 벡터, 그러니까 special solution에 해당하는 벡터가 하나만 나와요. 뭐 구해보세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단 하나만 나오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아마 5분의 2를 곱해서 빼면 밑에 0, 0이 되고 얘 1로 만들면 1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아마도 reduced echelon form을 만들면 그냥 이렇게 되고 끝날 거예요. 첫 번째 변수를 pivot variable, 두 번째를 free variable이라고 해서 뭐 여러분들이 해주면 1, 그 다음에 자기 자신 free variable 1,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냥 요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x 벡터를 이건 차원이 낮으니까 뭐 x1, x2라고 한다면 결국 이거 풀면 뭐 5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5x1 마이너스 5x2는 0 또는 2x1 마이너스 2의 x2는 0. 뭘 하든지 간에 x1과 x2의 관계가 같으니까 둘 다 각각 1, 1이라고 놓으면 되겠다. 그래서 첫 번째 eigenvalue에 대응하는 eigenvector를 우리가 간단하게 이렇게. 근데 null space라고 했으니까 사실은 이게 아니라 이런 벡터의 scalar multiplication이 다 돼요. 그래서 가끔은, 가끔이 아니라 우리는 이제 이렇게 간단하게 1,1처럼 정수값으로 표현해도 끝나고요. 아니면 크기가 딱 1이 되도록 하는 벡터 하나를 딱 만든 걸 eigenvector라고 하기도 하죠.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려고 하는 SVD라는 방법은 이 eigenvector가 크기가 1이 되면서 만들어지는 어떤 과정이에요. 거기에 또 중요한 건 서로 orthogonal하다라는 조건이죠. 그러니까 basis가 되고 그러면서 크기도 1이 되는 그런 새로운 basis를 만드는 방법이 SVD인데 이 eigenvector가 바로 그런 역할을 해줘요. 자, 어쨌든 첫 번째 eigenvector eigenvalue에 대해서 구했고요. 또 이번에는 마이너스 2에 대해서도 a 마이너스 람다 i를 직접 구해서 대입해 보면 얘는 2의 마이너스 5, 또 두 번째 행도 이렇게 나온대요. 얘도 reduced echelon form 하면 빼면 되고 2 마이너스 5니까 여기를 1이 되도록 만들어서 하고 뭐 그러면 1 마이너스 2분의 5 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special solution 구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그렇게 구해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그래서 x1, x2의 모양을 해보면 여기는 5가 되고 여기는 2가 되고 이런 모양의 어떤 선형결합이 linear 어떤 multiple이 되는 것들이 바로 두 번째 x2. 이 조건을 만족하는 벡터의 모양을 여러분들이 만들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만약에 크기가 1이 되는 형태를 딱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면 크기가 루트 29니까요. 이렇게 만들면 하나의 eigenvector를 대표해서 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eigenvector를 구하시오 그러면 null space에 해당하는 솔루션이니까 원래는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맞겠죠. 그렇죠? 근데 실제 우리는 그 중에 대표가 되는 거 하나만 갖고 있으면 되는 상황이라 그냥 위에 같은 경우는 1,1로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크기가 1이 되는 벡터를 구해도 상관없어요. 아래도 마찬가지로 5,2라는 벡터 하나만 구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크기가 1이 되는 벡터를 구해줘도 되죠. 그래서 보통 정확한 하나의 경우를 딱 구하고 싶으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크기가 1이 되도록 하는 eigenvector를 우리가 보통 지정해줘요. 그 중에 하나만 구하면 되는 거라 저 null space에 무수히 많은 벡터들 중에 이런 게 eigen 벡터 구하는 과정이다.
Null space를 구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이 그대로 여기에 적용하면 되니까 더 복잡한 경우도 문제는 없을 겁니다. 근데 신기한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null space A- 람다 i의 null space라고 했지만 결과적으로 이게 지금 2 곱하기 2가 아니라 3 곱하기 3, 4 곱하기 4 행렬의 eigenvalue, 거기에 대응하는 eigenvector를 null space로 구하려고 하다 보면 4 곱하기 4 행렬이 된다 하더라도 special solution의 벡터가 딱 하나만 나와요. 그래서 늘 eigenvector처럼 null space가 나온다는 거죠. 두 개 이상이 나오면 뭔가 공간상에 이제 subspace 평면으로 갈 텐데요. 자, 이런 걸 우리가 이제 eigenvalue, eigenvector다. 이렇게 하면 eigenvalue, eigenvector와 관련해서 우리 책에서 소개해주는 하나의 공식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 trace라는 게 있어요. 매트릭스 A의 trace는 뭐냐면 행렬 A를 우리가 n by n에 대해서 A11, A12 이런 식으로 매트릭스를 만약에 정의했으면요. 이 trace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이 행렬 n by n 매트릭스에 diagonal term들만 전부 다 더한 거예요. i번째 행과 i번째 열, 그러니까 지금 딱 보면 이 대각선 term들이죠. 이 대각선 term들만 다 더한 걸 행렬 A의 trace라고 불러요. 이건 이제 왜 나름대로 정의했냐면 우리가 upper triangular matrix를 만들었을 때 어떤 그 pivot 값들의 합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이 diagonal term들이 갖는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행렬의 모양에 따라서. 그러다 보니 이제 이 trace라고 하는 걸 정의를 했는데 이 trace가 공교롭게도 어떤 거랑 같으냐? 주어져 있는 행렬에 대한 eigenvalue들을 다 합한 것과 같다. 람다 1, 람다 2, 람다 n은 가끔 같은 값이 될 수도 있고 뭐 서로 다 다른 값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distinct, different한 값은 아니지만 어쨌든 eigenvalue에 해당하는 총합과 그 다음에 행렬에 대한 trace라고 하는 이 diagonal term들의 합, 이 두 개는 같다. 그게 우리가 이제 유추해 보려고 하는 하나의 공식 또는 관계식이다.
자, determinant를 한번 구해보는데요. 앞에서 우리가 2 곱하기 2 행렬의 determinant를 구했을 때 어떻게 됐었냐면 결과적으로 이렇게 람다라고 하는 미지수에 대한 다항식이 됐고요. 결국 요 2 곱하기 2 행렬이니까 람다의 2차식이었지만 n 곱하기 n이 되면 아마도 람다의 n차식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n차 다항식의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근을 구하는 게 결국 람다를 구하는 모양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람다 1, 람다 2 얘네들의 값이 존재한다라고 만약에 가정하면 소위 말해서 이 determinant를 구할 때 우리가 만들어지는 요 다항식의 모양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 거냐면 아마도 람다 1, 람다 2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식을 써볼 수가 있겠죠. 중근이 되어도 좋고 아니어도 뭐 다 달라도 되고 어쨌든 이렇게 람다에 대한 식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 람다 1은 또는 람다 2는 얘네들은 때로는 복소수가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람다의 n승이 있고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오랜만에 듣죠. 이런 관계를 이용해서 여기는 마이너스 람다의 n-1, 그 다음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이제 마이너스 람다의 n-2승 이렇게 이제 상수항까지 쭉 전개되는 게 이제 아래쪽 term들이에요. 우리가 관심 있는 건 이렇게 풀어보니까 요거네요. 그죠? 한마디로 람다의 n-1승을 체크해 보면 돼요. 그 람다의 n-1승은 여기 determinant의 모양에서 찾아보죠. A11의 마이너스 람다, 여기는 A12, 여기는 A의 13, 그리고 A의 1n, 또 A의 여기는 21, 그 다음에 여기 determinant가 A22 마이너스 람다, 대각선 term만 이렇게 되는 거죠. NN 마이너스 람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행렬 모양의 A 마이너스 람다 i의 determinant를 구하는 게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차근차근 cofactor 방법으로 한번 식을 유도해 보죠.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만들었고요. 거기에 cofactor, 또 A12를 기준으로 또 하나의 cofactor, 이렇게 쭉 정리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의 관심은 람다의 n-1승이었고요. 이렇게.
람다의 n-1승에 관심이 있는데, 자, A12랑 대응하는 cofactor를 보면 A12에 대응하는 녀석의 cofactor는 람다 하나 있는 요 항이랑 열과 행을 빼니까요. Submatrix, 그럼 나머지 submatrix를 가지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아, 요게 아니라 첫 번째 행을 빼는 거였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 submatrix 나머지를 가지고 구성해 보면 그 submatrix의 determinant를 아무리 조합해서 만들어도 어떻게 돼요? 람다 term이 n-2개밖에 없어요. 여기서 하나 빠졌고요. 여기서 하나 빠졌죠. 이번에는 A13를 가지고도 똑같이 우리가 한다고 그러면 아마도 여기 A33 마이너스 람다라는 term 하나가 또 빠지고 여기서도 첫 번째 행에 해당하는 term이 빠질 테니까 아무리 해줘도 람다 n-2승까지밖에 안 나오겠죠. 우리의 관심은 람다 n-1승의 이 계수랑 같은지를 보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얘네들 다 람다 n-2승까지밖에 없고요. 람다 n승과 n-1승 여기서 나와요. 그럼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하다 보면 결국 어떤 모양이 되느냐? 람다 n승과 관련된 부분은 결국 여기서 나오는 거죠. 또 그 다음 밑에 submatrix에 대해서 또 submatrix에 대해서 이렇게 곱해진 term이 있고 기타 등등의 term들이 있는데 얘네는 기껏해야 람다의 n-2승까지만 나온다라는 거죠. 얘를 전개하면 결국 람다 n승과 람다 n-1승이 나오는 유일한 term이다. 이거 term 정리하면 이제 되죠. 그죠? A11, A22 막 이런 거 다 있는데 아, 요 순서를 잘못했다. 상수항부터가 아니라 높은 차수부터 하게 되면 마이너스 람다의 n승 플러스 어떻게 돼요? 근과 계수의 관계로 이렇게 되죠. 그죠? 또 n-2승 term들 또 나올 텐데 그거는 여기랑 알아서 묶어서 그래서 요 람다 n-1승이 결국 trace가 되고 그것은 앞에서 정의해줬던 determinant의 연립방정 아, 다항함수, 다항 방정식을 푸는 것과 같은 의미를 가지니까 이렇게 유추가 된다. 그래서 determinant 행렬의 판별식, 행렬의 eigenvalue들을 구해서 걔네들의 총합은 diagonal term과 같은데 그 반대로 우리는 행렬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diagonal term들의 합은 알 거고요. 그 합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한테 존재할 수 있는 eigenvalue들의 일단 총합은 알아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을 수 있느냐? 가끔은 eigenvalue가 non negative 하도록 행렬을 구성할 수 있어요.
그렇게 행렬을 구성하게 되면 주어져 있는 이 diagonal term들의 총합을 가지고 eigenvalue의 총합을 구성할 수 있고, 그게 상대적으로 큰지 작은지 뭐 이제 이런 몇 가지를 분석할 여지가 또 생기기도 해요. 그래서 이 diagonal term에 해당하는 합 trace와 eigenvalue의 합은 좀 더 이제 복잡한 신호 처리적인 관점에서 유용하게 적용할 여지가 많아서 이제 이렇게 수학적으로 우리 책에서도 한번 이 관계식을 한번 소개를 해줬습니다.